저는 시차적응 선수하면서 시차적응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거의 밤새고 다 경기를 했어요.
아, 진짜요?
못해요. 그거 못한 사람 유명해요. 저희 쪽에서는 뭐 별 생각을 다 해봤어요. 근데 준용이가 저랑 같이 이제 축구하러 독일 갔었는데 <laughs> 준용이가 멜라토닌을 줬는데 이 UFC가 주는 거래요. 그래서 이거 뭐 먹으면 뭐 좋다고 자기는 시차적응 그거 잘하는데 밤새 잔대요. 그래 한번 줘봐. 시차적응 못하니까 한번 먹어볼게. 길쭉한 알약 하나예요.
네.
근데 이게 특이한 것도 아니고 굉장히 비싼 것도 아니고 어디서든 파는 건데 UFC에서 이 브랜드 걸 지금 선수한테 주고 있어요. 하나를 먹었거든요. 멜라토닌 3mm짜리 하나 먹었는데 밤새 푹 잤어요.
그 다음날 이제 뭐 성주 형이나 뭐 용만 형이 다 받아갔잖아요.
아, 받아서.
네.
오.
그래서 이게 우리 지구에서 우리나라에서 오른쪽 지구를 봤을 때 오른쪽으로 가면 시차가 어려워요. 한국에서 미국, 유럽에서 아시아로 오면 어려워요. 원래 그래요. 그리고 반대로 가면 쉬워요.
네.
우리나라 유럽 가면 시차 적응 잘 돼요.
음.
미국에서 우리나라 오면 편하거든요. 그게 있어요. 근데 석현이가 잘한다고 해가지고 와, 너 대단하다. 타고났다. 너 진짜 운이야. 너 진짜 행운이야. 너무 타고났어. 그런데 석현이가 이걸 두 알씩 먹고 있더라고. <laughs> 이거를 그 석현이 여자친구가 공부를 좀 해서 보니까 멜라토닌이 조금 덩치에 따라서 하루에 10mm까지는 괜찮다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석현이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때는 유럽을 갔으니까 잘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
우리나라에서 유럽 쪽으로 가니까 왼쪽으로 가.
아.
근데 미국에는 절대 못하나. 제가 라스베가스를 열 몇 번 왔는데 이거는 제가 시합 없을 때도 와봤는데 못했어요.
아.
시합의 압박 감량 때문에 그런 거 했는데 못했거든요.
어.
근데 이번에 석현이 형 두 알 먹었거든요. <laughs> 진짜 저녁에 한 10시인가 11시인가 막 잤는데 아침에 못 일어났어요. 9시 10시 돼가지고 비몽사몽해서 잠을 계속 잘 수 있어요.
아니, 이거.